아보카도의 놀라운 효능. 슈퍼푸드 중 하나인 아보카도는 숲의 버터, 효능 끝판왕, 과일의 보석 등으로 불릴 정도로 무궁무진할 만큼 다양한 건강상 효능을 제공해주는 식품인데요. 건강한 지방 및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 등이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을 향상시키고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등의 여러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 C, 엽산, 섬유질, 철분, 칼륨, 루테인, 베타카로틴을 비롯해 약 20종류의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 개선에 뛰어난 효능이 있고, 루테인은 시력 개선에 좋고, 엽산은 세포 재생에 필수적이며 임산부에게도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각종 비타민 B도 풍부한데 비타민 B류는 질병 예방과 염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건강에 매우 좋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글루타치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외에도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다량 들어있으며 항암 효과가 있는 천연 식물성 화학물질도 들어있답니다. 이 과일을 천연 영양 부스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아보카도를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경우 그 음식에 들어있는 비타민 A, D, E, K 등 지용성 성분들의 흡수를 돕기 때문이랍니다. 2. 체중 감량 및 변비 예방, 장애 건강 개선.
풍부한 섬유질은 수분을 흡수할 수 없는 불용성 섬유질이 아닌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수용성 섬유질로 장내 좋은 균을 늘려 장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증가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은 풍부한 반면 탄수화물은 매우 적은 데다가 포만감을 제공하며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체중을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심장질환을 예방합니다. 혈중 지방의 균형을 맞춰서 심장 건강을 돕습니다. 이 과일에는 약 71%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 13%의 다불포화 지방산, 그리고 16%의 포화지방산이 있는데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이 동맥경화증 예방 효능이 있답니다. 또한 이 과일은 섬유질 함량이 많고 베타시토스테롤 화합물, 마그네슘, 그리고 칼륨도 다량 들어있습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는 칼륨 성분이 콜레스테롤과 고혈압을 낮추는 것을 보여줍니다. 4. 해독 작용으로 간 건강을 돕습니다. 이 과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글루타치온은 면역력을 높이고 활성산소에 대응하여 세포를 건강하게 지키며 해독 작용이 있어서 간 건강을 돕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풍부하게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간 건강을 돕고 지방을 분해하는 작용 역시 간의 부담을 줄여 간 건강을 돕습니다.
5. 여드름, 노화 등으로부터 피부 보호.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피부의 표피층의 수분 함량을 유지시켜 피부를 부드럽고 건강하게 보이게 하며 피부 톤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오메가는 피부가 붉게 올라오는 피부 발적과 자극을 줄이고 손상된 피부 세포를 치료해주며 여드름 및 과도한 지성 피부를 관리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와 E가 풍부하여 햇빛 노출로 인한 노화를 막고 피부 탄력을 돕습니다. 6. 당뇨병 완화. 단일 불포화 지방 올레산이 매우 풍부하여 혈액 내 위험한 LDL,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추고 유익한 HDL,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줄 뿐만 아니라 인슐린 기능을 개선시켜 후천적 당뇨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분이 전체 성분의 1% 미만으로 적게 들어있어 당뇨병 환자가 섭취해도 좋은 식품입니다. 7. 관절염 완화. 아보카도에 포함된 PFA 성분은 몸에 도움이 되는 소염제로 염증을 줄여 관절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비타민C나 E와 같은 중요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염증에 대항할 수 있고 관절염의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8. 콜레스테롤 감소. 아보카도는 지방이 풍부하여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지방 일일 권장량의 32%를 한 컵으로 제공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지방은 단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며 뇌졸중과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등의 많은 효능을 가져다 줍니다. 9. 안구보호. 아보카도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성분들은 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 필수적인 항산화 물질로서 유해한 빛으로부터 우리의 눈을 보호하여 주기도 합니다. 10. 뇌 건강 향상. 아보카도는 오메가3 지방산과 천연 비타민 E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뇌 건강에 좋은데요. 의사결정 및 비판적 사고를 담당하는 뇌의 일부인 전두엽 피질의 혈액 공급을 향상시킵니다.